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독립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사랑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헌법의 가치가 훼손되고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오늘 106주년 3.1절을 맞습니다. 106주년 3.1절의 의미가 이토록 절절하게 우리의 가슴을 때렸던 적이 있었습니까? 오늘 106주년 3.1절을 맞아 대한민국의 헌법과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깊이 새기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대한민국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했습니다. 헌법 전문에서 대한민국 헌법 제1조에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는 온 겨레가 목숨 걸고 싸워온 독립선언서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1919년 3월 1일은 국민이 스스로 나라의 주인임을 선언하며 왕정에서 공화정으로 정치체제를 바꾸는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그 누구도 차별받지 않는 자유롭고 정의로운 평등한 나라, 우리가 지켜야 할 헌법의 정신이며 3.1운동의 유산입니다. 3.1운동의 불꽃은 이곳 제주에서 맹렬히 타올랐습니다. 1919년 3월 1일 서울에서 독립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제주 출신 김장환 선생은 독립기념선언문을 가슴에 품고 이곳 제주를 찾아 삼촌인 김시범, 김시은 애국지사님과 함께 독립운동을 계획했고 조천리에 거주하는 동지들을 규합했습니다. 고재륜, 김경희, 김연배, 김용찬, 김필원, 김형범, 김희수, 박도규, 백응선, 이용찬, 황진식 이 14분이 함께 3월 21일 조천 민밑동산, 오늘의 만세동산에서 만세운동을 열었습니다. 만세운동을 벌이자마자 함덕에서 신촌에서 들불처럼 함께 모든 민중들이 일어났습니다. 3월 21일 날 하루뿐만이 아니라 3월 22일, 23일, 24일 사흘, 나흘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이 과정에 제주도의 농민, 학생, 어린아이, 어르신 할 것 없이 남녀노소 1,500명 이상이, 연인원 7,000명 이상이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23분이 징역형을 선고받았고 14분은 실제 감옥에 수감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감옥에 수감되었던 독립유공자 애국지사들은 다시 감옥에서 풀려나자마자 민밋동산 동지회라는 의미의 동미회를 조직하고 다시금 시위를 계획하고 독립운동에 나서게 됩니다. 이런 독립운동의 흐름이 1932년 대한민국 최대 여성 항일운동인 해녀 항일운동으로 확산되었고 서귀포 삼매봉 독립운동 그리고 서귀포 해상 시위로까지 확산되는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의 역사는 제주도 민들의 독립운동의 역사와 그 궤를 같이 해왔습니다. 그날의 외침은 자유와 평등, 국민의 주권의 이념을 실천하는 날이었습니다. 제주는 자긍심 넘치는 독립운동의 역사가 대대손손 자긍심이 되도록 할 것입니다. 조국과 공동체를 위한 애국이 대대손손 자긍심이 되는 보은의 섬입니다. 제주도정은 선열들의 꿈꿨던 자주독립의 가치, 민족의 번영을 위한 고귀한 헌신을 기리고 온전히 지켜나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곳 조천 만세운동 동산 옆에 있는 항일기념관을 더 규모 있게 제주 독립운동의 역사를 온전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중장기 발전 계획을 통해 증축할 계획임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국가에 헌신한 유공자와 후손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를 대폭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부터 호국수당은 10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현충수당은 15만 원에서 20만 원으로 인상했습니다. 지난해 인상한 배우자 복지수당과 보훈 예우수당은 내년에 추가적으로 인상할 계획을 갖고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진정한 보훈은 우리 선열들이 갈망했던 평화롭고 풍요로운 내일을 만들어 나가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 풍요롭고 평화로운 내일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올해는 세계 평화의 섬 지정 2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제주가 더욱더 평화의 상징이 되고 평화와 관련된 다양한 사업이 진행되는 곳으로서 그 위상을 떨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주 4.3 기록유산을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일을 상반기 중에 반드시 성공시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선 8기의 공약이었던 평화 인권 헌장의 제정도 상반기 중에 진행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과 함께 힘을 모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도가 탄소 중립과 디지털 전환의 내용을 가지고 지방 외교를 더욱더 대폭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5월 1일 발표했던 제주특별자치도의 에너지 대전환 2035 탄소 중립 정책을 더욱 가일층 확대시켜 나가겠습니다. 이 선언으로 우리는 광역지방정부로는 유일하게 탄소 중립 도시로 정부로부터 선정을 받았고 유엔 환경계획 UNEP가 주최하는 세계 환경의 날 행사를 제주가 개최하게 되기도 했습니다. 이제 올해는 이 여세를 몰아서 분산에너지 특구로 제주도 전 지역을 지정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분산에너지라는 것은 전력계통을 현재까지는 한전이 독점적으로 운영해 왔지만 태양광 발전 사업자 그리고 풍력 발전 사업자 등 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가 계통 운영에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난해 6월부터 제주도는 분산에너지 특구 출발에 앞서 전력시간 실시간 거래제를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더 이상의 출력 저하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연말 완공된 제주와 완도 간의 해저 제3경계선은 전기를 전송, 역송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분산에너지 특구 지정은 제주의 에너지 자립과 대한민국의 에너지 안보를 위한 초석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저희들은 지난 2월에 유엔의 지속가능한 개발 목표 17가지를 우리의 여건에 맞게 새롭게 조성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2040년까지 제주특별자치도의 미래를 새롭게 설계하고 새롭게 비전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다시 실행계획 수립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2040년까지 제주의 모습이 어떻게 더 지속가능한 모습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토록 우리 선열들의 땀과 희생으로 대한민국을 만들어왔고 제주도를 만들어왔습니다. 경제 불안이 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지난 1월 설 연휴 기간 동안 우리가 합심한 결과 탐나는전 사용액은 51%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고, 그리고 공공 배달앱 업계비는 275% 신장되는 것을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힘을 모아낸다면 현재 경제 위기도 능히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3.1운동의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제주가 다시 대한민국의 번영을 선도하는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계신 제주도민 모두가 함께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3.1절 106주년을 맞으며 고귀한 선열들의 넋을 추모하고 대한민국의 영원한 번영을 다짐하는 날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